송기흔과의 불화는
잠백이 대표는 스테로이드 팔아서 돈 벌었다.
음... 저는 사실 수사도 받아봤어요. 한번 수사기관에서 연락이 와서. 안녕하세요. 저는 잠백이 대표 김재윤이라고 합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유튜브에 잘 안 나오셨잖아요. 유튜브를 어쩌다가 하게 되신 건지.
어... 원래 잠백이라는 채널로 회사에서 일하는 송기흔이라는 직원분이 동생이 유튜브를 했었어요. 송기흔이라는 친구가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잠백이라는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기회도 있었지만 단점 중에 하나가 결국은 잠백이 하면 송기흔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잠백이 이꼬르 송기흔. 그래서 항상 기흔이랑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많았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 이게 잠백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제가 직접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뭐 잠백이라는 이름으로 블로그와 카페도 한 십삼 년 정도 운영하면서 컨텐츠도 사실상 제가 거의 다 발행해 왔고, 제품도 직접 사실상 제가 다 기획해서 만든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저보다 이 잠백이라는 회사 그리고 잠백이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결국 저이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나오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가면을 왜 쓰신 거예요?
완전히 초창기에 얼굴 내놓고 나온 적도 있고요. 지금 안 나오는 이유는 제가 뭐 얼굴이 팔리고 싶지 않아서 이런 건 아니고요. 저는 잠백이라는 브랜드를 생각하면 송기흔도 아니고 저 김재윤도 아니라 그냥 하나의 브랜드, 그냥 소통하는 걸 좋아하고 정보 나눔하는 걸 좋아하고 좋은 건강식품을 판매한다는 고매 이미지로 기억됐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제가 얼굴을 드러놓고 유튜브를 하면 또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대표 이미지가 아무래도 브랜드에 붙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우려스러웠던 것 같아요.
잠백이는 무슨 뜻이에요?
잠백이는 제 별명 잠실 굶주린 백곰이의 약자예요. 십삼 년 전에 운영했던 블로그 닉네임이자 잠백이 카페에서 사용했던 닉네임이자 저한테는 인생의 전부예요. 평생 이 회사를 키워보고 싶고 이 이름을 정관장이라는 이런 브랜드처럼 평생 헤리티지 있는 브랜드로 남기고 싶다.
그리고 제가 블로그와 네이버 카페에서 이렇게 사업을 할 수 있는
잠실 굶주린 백곰이잖아요. 근데 왜 하필 캐릭터가 백곰인지도 좀 궁금해졌어요.
제가 지금 살이 더 찐 거기는 한데 운동도 안 한 지도 너무 오래됐고 많이 먹기도 하고, 근데 한 팔십 킬로그램 나갈 때나 지금 백삼십 나갈 때나 둘 다 좀 약간 덩치가 있었어요. 체구가 키도 좀 큰 편이고, 그리고 제가 살이 하얘요. 얼굴도 완전 하얗고, 그래서 진짜 실제로 별명이었어요. 실제로 백곰이 별명이었고 잠실 굶주린 백곰이었고, 잠실 굶주린 백곰으로 하면 뭔가
지역도 들어가져 있고 뭔가 굶주려가지고 좀 사나워.
잠백이라는 이 회사에 관해서 요즘에 조금 오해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대표님도 그 부분에 대해서 직접 설명을 해주고 싶고, 이런 오해가 제일 유명하더라고요. 잠백이 대표는 스테로이드 팔아서 돈 벌었다.
일단 잠백이 대표 김재윤, 저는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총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오해가 생긴 게 제가 좀 어린 나이에 창업을 해서 회사가 외형적으로 조금 성장을 하면서 돈을 벌다 보니까 뭐 불법해서 돈 벌었거나, 그리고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카페나 블로그를 오랫동안 운영해서 뭐 스테로이드를 밀수 이거 판매를 해서 유통을 해서 돈을 벌었다고 많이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불법을 해서 돈을 벌어보거나 이런 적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하도 잠백이 카페를 초창기에 엄청나게 많은 신고를 받아서 저는 사실 수사도 받아봤어요. 그리고 형사분들이 찾아와서 물어보신 적도 있고, 그러니까 물어본다는 게 조언을 구하신 적도 있고 저한테. 근데 그거는 제가 평생 안고 가야 될 숙제인 것 같아요. 아나볼릭 스테로이드 카페를 처음에 순수한 마음으로 이제 여러 가지 목적으로 키웠지만 그 과정에서 분명히 도덕적이지 못한 행동들도 있었을 수도 있어요. 어린 나이 했으니까. 근데 뭐 제가 스테로이드 아까 말씀드린 유통하거나 판매하거나, 저는 뭐 코칭을 하면서도 돈을 받아본 적도 없고 오히려 그런 분들을 전부 강퇴해 왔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스토리가 많아요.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더 깊게 다뤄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 잠백이 카페를 운영하면서 스위트 아일랜드라는 이벤트 회사를 형이랑 운영하고 있었고, 그때 모은 돈으로 잠백이 즙을 런칭해서 즙을 팔아서 저는 돈을 벌었고 벌고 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즙이에요? 즙 사람들이 그렇게 잘 먹나요?
원래는 타정, 알약, 그 건강기능식품으로 시작하려고 그랬어요. 영양제라고도 하죠. 근데 그걸로 시작하지 못한 게, 일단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제가 시작할 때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었어요. 이미 자리도 다 잡혀 있었지만 완전 레드오션이죠. 보통은 블루오션에서 사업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거는 가치관의 차이겠지만 저는 블루오션보다 레드오션이 더 사업하기에 유리하다고 항상 생각을 해왔어요. 근데 건강기능식품 영양제 시장 같은 경우는 압도적인 경쟁자가 있어요. 그게 바로 미국 해외 직구 브랜드들, 워낙 유명한 브랜드들이 워낙 싸게 좋은 제품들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국내에도 이미 너무 잘하는 선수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 똑같이 건강기능식품의 카테고리에 속하지만 시장은 자리가 잘 잡혀 있지만 선수들이 많이 없는 게 있었어요. 그게 바로 즙 시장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즙 같은 경우가 원래는 이제 알약 타정 신제품 출시할 거를 다 개발까지 해놓은 상태였는데, 그 당시에 어떤 분께서 저한테 지금 저희가 인수한 공장을 소개해 주신 거예요. 여기가 되게 특이한 기술과 공법으로 액상 형태로 원물의 영양소를 소실시키지 않고 그대로 농축시키는데 이런 액상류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떠냐 라고 해서 그 공장에 가서 한번 먹어보고 얘기도 나눠봤는데 어, 그때 좀 확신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타정이나 알약이나 영양제로 시작할 게 아니라 즙으로 시작해도 충분히 소비자들한테 우리 잠백이의 본질을 알리는데 문제가 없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가장 대표 상품인 흑마늘즙의 경우는 먹었을 때 텍스처나 농도감이 아예 달라요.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뭐 원물을 많이 넣어야지 진해지는 거야 너무 단순하고 좋은 원물을 써야 맛있어요. 너무 기본적인 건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 흑마늘을 어떻게 액상화시키는 거냐잖아요. 저희 공장이 가지고 있었던 기술이 이제 효소 발효 공법이라고 그래서 제조 방식으로 특허를 받은 건데, 보통 액상을 만들려고 하면 단순해요. 열을 가한 열수 추출을 하거나 아니면 착즙하는, 뭐 아니면 갈아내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저희 잠백이즙 같은 경우는 뭐 열을 가하지도 않고 마쇄하지도 않고 압력을 가하지도 않아요. 오로지 효소를 이용해서 발효시키면서 원물에 있는 뭐 당이나 이런 걸 끊어서 액상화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요, 대표님, 큰 오해가 하나가 더 있잖아요. 기흔님이랑 불화가 있으셨다고.
송기흔과의 불화는 사실이 맞아요 라고 원하시겠지만 사실은 아니에요. 기흔이랑 저랑 어린 나이에 만나서 함께한 시간도 엄청 많고 저희 회사에 들어와서 직원으로서 일한 것도 벌써 칠 년이 넘었어요. 근데 저희는 칠 년 동안 단 조금의 불화가 없었어요. 뭐 영상이어서 유튜브여서 뭐 일부러 거짓말하거나 이게 전혀 아니라요. 한 번도 불화가 없었고, 이제 기흔이가 사업을 더 확장시키고 준비하고 있는 것도 있었고, 기흔이가 저한테 그런 부탁을 처음 했던 것 같아요. 딱 하나 얘기하더라고요. 그 채널은 제가 그냥 구독자를 위해서 끝까지 운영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냥 채널을 줬죠.
대단하신데요. 그러면 진짜 지금 현재 지금 기흔님과의 사이는 어떠신지?
자꾸 송기흔님에 대해서 여쭤보시는데 저는 그 변절자, 그 배신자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변절자, 그 배신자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이게 농담이고, 근데 원래 기흔이가 처음에 유튜브 찍을 때 안 하고 싶을 때도 있었거든요. 회사 때문에 하던 때도 있었어요. 근데 결국은 구독자를 위해서 계속 하는 거니까 기흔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거기 계시는 십칠만 구독자분들이 제 것도 좀 다 같이 구독과 알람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은 이제 대표님께서 직접 유튜브를 운영해 가실 계획인지.
네, 그러려고 해요. 제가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이제 뭐 전문 프로보디빌더처럼 운동을 잘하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모르시지만 잠백이에 있는 많은 컨텐츠들 제가 직접 작성한 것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지식을 재밌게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런 헬스 쪽 분야에 있는 회사 대표는 어떤 생활을 하고 제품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뭐 이런 거를 재밌게 좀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피디님이 아마 잘 해주실 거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마지막으로 송기흔님께 영상 편지 한번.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송기흔 같은 그런 변절자, 배신자, 반동분자와는 더 이상 엮이고 싶지 않습니다.
잘 가라 한번 해주세요.
네, 기흔아 꺼져라.